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넘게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온 의료진으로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하는 걷기가 때로는 뇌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그런데 왜 어떤 분들은 열심히 걸어도 머리가 무겁고 어지럽다고 하실까요? 심지어 기억력이 더 나빠졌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문제는 걷기 자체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걷느냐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연한 불안 대신 명확한 해답을, 답답함 대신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을 지키면서도 안전하게 걷는 방법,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새벽 오 시에 일어나 어둠을 뚫고 걸으시는 분이 계신가요? 삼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새벽에 걷고 나면 하루 종일 머리가 맑지 않아요. 어지러워서 중간에 쉬어야 할 때가 많아져요. 새벽 걷기가 위험한 이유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관련이 있습니다. 밤새 누워 지내던 몸이 갑자기 일어나면서 혈압이 급격히 변합니다. 잠에서 깬 직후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인데 이때 갑작스런 운동은 심장과 뇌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젊을 때보다 떨어져 있어서 더욱 위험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김영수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수님은 칠십삼 세에 은퇴한 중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십오 년 넘게 새벽 오 시 삼십 분에 일어나 동네를 한 바퀴 도시는 습관을 갖고 계셨습니다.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몇 달 전부터 걷고 나면 오히려 피곤하고 가끔 어지럽다고 하시더군요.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걷던 중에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면서 몸이 휘청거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가족들이 놀라 병원으로 모시고 오셨어요. 검사 결과 특별한 질병은 없었지만 새벽 시간대 혈압 변화가 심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잠에서 깬 직후 몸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니까 혈압이 들쭉날쭉 변하는 거였어요. 저는 영수님께 운동을 중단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간을 바꿔보자고 제안했죠. 새벽 대신 오전 구 시 삼십 분 해가 완전히 떠서 몸이 깨어난 후에 걸어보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평생 해온 습관을 어떻게 바꾸냐며 망설이셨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며 시도해 보시기로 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오신 영수님은 걷고 나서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군요. 어지러움도 거의 사라졌고 오히려 하루가 더 활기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거리를 같은 속도로 걸었는데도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새벽 걷기의 또 다른 문제는 시야 확보의 어려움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작은 돌멩이나 웅덩이도 보기 힘들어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야간 시력이 떨어지는데 이런 상황에서 걷기는 낙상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언제 걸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구 시에서 십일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몸이 완전히 깨어나고 체온도 적절히 올라간 상태라서 운동하기에 안전해요. 혈압도 하루 중 가장 안정적인 시기이고요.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먼저 일어나서 가벼운 아침 식사나 간식을 드세요. 물 한 컵 정도 마시고 화장실을 다녀온 후 몸이 완전히 깨어난 느낌이 들 때 집을 나서시면 됩니다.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몸이 준비될 시간을 충분히 주세요. 새벽만큼 위험한 시간이 또 있습니다. 바로 한낮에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걷는 것이에요. 땀을 많이 흘려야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이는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우리 몸은 더위를 느끼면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피부로 혈액을 보냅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게 되죠. 젊을 때는 이런 변화에 몸이 빠르게 적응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적응력이 떨어집니다. 결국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지 않아 어지러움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박정숙님의 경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의 박정숙님은 더위를 이겨내야 건강해진다는 생각으로 한여름에도 오후 이 시에 동네를 걸으셨어요. 삼십 분 정도 걸으면서 땀을 뻘뻘 흘리는 게 운동이 잘 되고 있다는 증거라고 여기셨죠. 그런데 몇 주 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걷고 난 후 집에 돌아와서도 한참 동안 어지러움이 가시지 않는 거예요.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가 생각했는데 점점 심해져서 한 번은 걷다가 주저앉을 뻔한 일까지 생겼어요. 걱정이 된 가족들이 병원으로 모시고 왔습니다. 검사해보니 정숙님의 혈압은 평상시에는 정상이었지만 더운 날씨에 운동을 하면 혈압이 크게 떨어지는 현상이 있었어요. 이는 체온 조절을 위해 피부로 몰린 혈액 때문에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져서 생기는 증상이었습니다. 심한 경우 일시적인 뇌혈류 부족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저는 정숙님께 운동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런 증상이 개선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낮에 뜨거운 햇볕 아래 대신 그늘진 공원이나 실내에서 걷기를 권했어요. 시간도 오전 십 시나 오후 오 시 이후로 바꿔보시라고 했죠. 처음에는 실내에서 걸으면 운동이 안 될 것 같다며 걱정하셨지만 일단 한번 해보시기로 했어요. 근처 문화센터의 실내 운동장을 이용하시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첫날부터 차이를 느끼셨다고 하더군요. 같은 시간을 걸어도 어지럽지 않고 오히려 상쾌한 기분이 든다는 거예요. 한 달 후 다시 오신 정숙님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걷고 나면 머리가 맑아져서 집안일도 더 잘 된다고 기뻐하시더군요. 더위로 인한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운동 자체가 즐거워졌다고도 하셨어요. 한낮 운동의 또 다른 문제는 탈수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는데 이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류 속도를 늦춥니다. 뇌혈관처럼 가는 혈관에서는 이런 변화가 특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름철에는 언제 걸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십 시 이전이나 오후 육 시 이후입니다.
이 시간대에도 너무 덥다면 실내 운동장이나 지하 상가의 넓은 통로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실천 팁을 말씀드리면 여름철 걷기 전에는 반드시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걷는 중간중간에도 수분을 보충하고 조금이라도 어지럽거나 메스꺼운 느낌이 들면 즉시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모자나 양산으로 직사광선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놓치고 계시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약물 복용과 운동 시간의 관계예요. 약을 먹었으니까 더 건강하다며 바로 운동하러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혈압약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혈압약은 복용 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사이에 가장 강하게 작용해요. 이 시간에 갑자기 운동을 하면 혈압이 필요 이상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약도 마찬가지로 복용 후 일정 시간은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서 운동 중 저혈당 위험이 커져요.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이성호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오 세 이성호님은 고혈압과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매일 아침 칠 시에 약을 드시고 칠 시 삼십 분에 바로 걷기 시작하셨어요. 약을 먹었으니 몸이 좋아진 상태에서 운동해야 효과적이다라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걷던 중에 갑자기 식은땀이 나면서 다리에 힘이 빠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지나가던 분의 도움으로 집으로 돌아왔지만 그날 이후로는 걷기가 무서워졌다고 하시더군요. 가족들과 함께 병원으로 오셨을 때 성호님은 나이 들어서 몸이 약해진 건가 하며 걱정이 많으셨어요. 자세히 물어보니 문제는 약물과 운동의 타이밍이었습니다. 혈압약과 당뇨약을 동시에 복용하신 직후 운동을 하니까 두 약의 효과가 겹치면서 혈압과 혈당이 동시에 떨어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져서 어지러움이나 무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성호님께 약물 복용 시간과 운동 시간을 조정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침 약을 드신 후 최소 일 시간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걷기 시작하고 그 사이에 간단한 아침 식사를 드시라고 했어요. 혈압약의 초기 효과가 안정되고 혈당도 적절히 유지된 상태에서 운동하는 게 안전하다고 설명드렸죠. 처음에는 그럼 운동 시간이 늦어지는 거 아니냐며 걱정하셨지만 안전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새로운 스케줄을 시도해 보셨어요. 아침 칠 시에 약을 드시고 팔 시에 가벼운 식사, 팔 시 삼십 분경에 집을 나서서 걷기 시작하는 패턴으로 바꾸신 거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더 이상 걷다가 어지러운 일이 없어졌고 오히려 걷고 난 후에 컨디션이 좋아진다고 하시더군요. 왜 진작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며 후회하시기도 했어요. 약물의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문제는 성호님만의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약물 복용과 운동 시간을 제대로 조절하지 않아서 위험한 상황을 경험하고 계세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이뇨제 같은 약물들은 운동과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수면제나 진정제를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이런 약물들은 다음 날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몸이 완전히 깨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하면 균형 감각이나 판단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언제 걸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약물 복용 후 최소 일 시간, 가능하면 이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운동을 시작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 시간 동안 간단한 식사를 하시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한 후에 걸으시면 됩니다. 실천할 때는 본인이 복용하는 약물에 대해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해요. 약봉지에 적힌 복용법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담당 의사나 약사에게 언제 운동하는 게 좋은지 물어보세요. 작은 수첩에 약 복용 시간과 운동 시간을 기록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녁 시간이 되면 이제야 운동할 시간이 생겼다며 밤늦게 걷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지내다가 저녁에야 비로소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이죠. 마음은 이해하지만 밤 운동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어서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합니다. 이때 분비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몸을 휴식 모드로 바꿔주는데 늦은 시간 운동은 이 자연스러운 과정을 방해해요. 운동으로 인해 체온이 올라가고 각성 상태가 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김화자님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칠십이 세의 김화자님은 낮에는 손자 돌보기로 바쁘고 저녁에야 비로소 자신만의 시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밤 구 시가 넘어서 동네를 한 바퀴 도는 게 유일한 운동이었죠. 이 시간이라도 걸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거든요. 처음 몇 달은 별 문제가 없었는데 점점 잠들기가 어려워졌어요. 밤 십일 시에 자리에 누워도 새벽 이 시까지 뒤척이는 일이 잦아졌고 결국 수면 부족으로 낮에 피곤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나이 들어서 잠이 안 오는 건 당연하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더 큰 문제는 수면 부족이 기억력에 영향을 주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화자님은 요즘 깜빡하는 게 너무 많아졌다며 걱정하셨어요. 약속 시간을 헷갈리거나 며칠 전 일이 생각나지 않는 일이 늘었거든요. 가족들도 할머니가 예전 같지 않다며 병원에 모시고 왔습니다. 검사 결과 특별한 치매 징후는 없었지만 수면 패턴이 심각하게 깨져 있었어요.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부족해서 뇌가 제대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밤 운동이 수면을 방해하고 이것이 기억력 저하로 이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화자님께 운동 시간을 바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밤 구 시 대신 저녁 육 시에서 칠 시 사이에 걸으시라고 했어요. 손자 돌보기와 겹치는 시간이라 어려움이 있었지만 가족들과 상의해서 그 시간만큼은 화자님만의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로 했죠. 운동 시간을 앞당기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잠들기가 쉬워졌고 한 달 후에는 깊은 잠을 자게 되셨어요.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낮에도 머리가 맑아졌고 깜빡하는 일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변화로 이런 효과가 있을 줄 몰랐다며 놀라하시더군요. 밤 운동의 또 다른 문제는 안전사고 위험입니다. 어두운 길에서는 작은 장애물도 보기 어렵고 차량이나 자전거와의 접촉사고 위험도 높아져요. 특히 시야가 좁아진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범죄 노출 위험도 고려해야 해요. 인적이 드문 시간대에 혼자 걷는 것은 여러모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아무리 안전한 동네라고 해도 밤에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언제 걸어야 할까요? 저녁 운동은 늦어도 오후 칠 시 이전에 마치는 게 좋습니다. 이 시간까지 운동을 끝내면 체온이 다시 내려가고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될 시간적 여유가 생겨요. 만약 하루 중 이 시간밖에 운동할 수 없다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체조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녁 육 시에서 칠 시 사이에 삼십 분 정도 걷고 집에 돌아와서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세요. 그 후 이 시간 정도는 격렬한 활동을 피하고 독서나 가벼운 음악 감상 같은 차분한 활동으로 몸을 휴식 모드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고 깊은 잠을 통해 뇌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언제 걸으면 안 되는지를 말씀드렸다면 이번에는 뇌 건강에 가장 좋은 걷기 시간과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걷기 방법을 정리해 보았어요. 뇌에 가장 좋은 걷기 시간은 오전 구 시에서 십일 시 그리고 오후 사 시에서 육 시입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상 가장 안정적인 때예요. 혈압도 안정되어 있고 체온도 적절하며 각성 상태도 좋아서 운동하기에 최적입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여준 조명희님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의 조명희님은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너무 심해져서 치매가 온 게 아닌가 하며 걱정이 많으셨어요. 간단한 검사를 해보니 치매는 아니었지만 뇌혈류가 원활하지 않다는 소견이 있었습니다. 명희님의 생활 패턴을 자세히 들어보니 여러 문제점이 보였어요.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바로 일 시간씩 빠르게 걷고 오후에는 더운 날씨에도 억지로 삼십 분 더 걷고 저녁에는 밤 구 시가 넘어서야 또 걷는 패턴이었거든요. 하루에 이 시간 넘게 걷는 열정적인 분이셨지만 시간대가 모두 뇌 건강에는 좋지 않은 때였어요. 저는 명희님께 전체적인 운동 패턴을 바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하루 총 운동량은 유지하되 시간대를 오전 십 시와 오후 오 시로 나누어 각각 사십오 분씩 걷자고 했어요. 새벽과 밤 운동은 완전히 중단하고 한낮 운동도 피하자고 했죠. 처음에는 그럼 언제 운동하라는 거냐며 당황하셨지만 구체적인 시간표를 만들어드리자 이해하셨어요. 오전 구 시에 일어나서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한 후 십 시에 첫 번째 걷기, 오후에는 점심 소화가 끝난 오 시경에 두 번째 걷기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첫 주부터 변화가 나타났어요. 걷고 나서 머리가 무겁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이전에는 운동 후에 오히려 피곤했는데 이제는 상쾌한 기분이 든다는 거예요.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요즘 깜빡하는 일이 현저히 줄었다며 기뻐하셨어요. 세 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뇌혈류 개선이 확인되었습니다. 운동량은 이전과 비슷했지만 시간대만 바뀌었는데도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좋아진 거예요. 명희님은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며 감사 인사를 하셨어요. 올바른 걷기 방법도 중요합니다.
속도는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빠르게 걸으면 심장과 폐에 부담을 주고 너무 천천히 걸으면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일 분에 백 보 정도의 속도가 이상적이에요. 자세도 중요한데 등을 곧게 펴고 시선은 십 십오 미터 앞을 바라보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고 발은 뒤꿈치부터 발가락 순서로 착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걸으면 온몸의 근육이 조화롭게 움직여서 혈액순환이 더욱 활발해져요. 걷는 장소도 신경 써야 합니다. 평탄하고 안전한 길을 선택하세요. 공원의 산책로나 학교 운동장, 문화센터의 실내 트랙 같은 곳이 좋습니다. 차도 근처는 피하고 가능하면 나무가 많은 곳을 선택하면 공기질도 좋고 정서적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 강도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몸풀기로 천천히 시작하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본격적으로 걷고 마지막 오 분에서 십 분은 다시 천천히 걸으며 마무리하는 패턴이 좋아요. 총 사십오 분에서 일 시간 정도가 적당하고 하루 두 번 나누어서 해도 됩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고 이미 운동에 익숙한 분은 일 시간 정도까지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운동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너무 찬다면 즉시 휴식을 취하세요. 실천할 때는 규칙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삼 번, 사 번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매일 불규칙하게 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달력에 운동 시간을 표시해놓고 실제로 했으면 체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빠뜨린 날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걷기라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 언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뇌 건강에 완전히 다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걷는데 왜 머리가 무겁지 하며 불안해하셨던 마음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구체적인 해답을 찾으셨을 거예요. 새벽과 한낮, 밤에 걷기가 왜 위험한지, 약물 복용과 운동 시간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그리고 뇌 건강에 가장 좋은 걷기 시간이 언제인지 명확히 아시게 되었습니다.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핵심은 간단해요. 오전 구 시부터 십일 시, 오후 사 시부터 육 시 사이에 안전한 장소에서 적당한 속도로 걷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새로운 걷기 패턴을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몸이 낯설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걷고 난 후의 상쾌함, 하루 종일 지속되는 맑은 정신, 그리고 밤에 찾아오는 깊은 잠까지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지켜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건강한 걷기를 시작하시길 바라며 다음에는 또 다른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